어, 무릇 중요한 일을 할 때는 매사 규칙이 있습니다. 말씀 묵상도 크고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규칙이 있습니다. 오늘은 말씀 묵상할 때 반드시 어, 알아야 되고 지켜야 될 몇 가지 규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과 다음 두 시간에 걸쳐 살펴볼 텐데 오늘은 간단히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뭐 대략 한 여섯 가지 정도를 살펴볼 텐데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할 때 진지하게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진지하게 묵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또 영광과 이김과 위엄과 어, 을 갖고 계시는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진지하게 묵상을 하려면 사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대하냐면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라는 믿음을 갖고 경외심으로 성경을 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으면 성경 또한 경외심이 없이 그냥 평범한 책으로 대하게 되는데, 그러면 성경을 진지하게 묵상하지 않죠. 물론 성경을 대수롭지 않은 책으로 대해서 처음 읽었다가 나중에 또 은혜를 받고 마음이 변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성경을 우리가 진지하게 묵상하려면 먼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 성경도 경외심을 갖고 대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경외심을 갖고 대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성경을 진지하게 묵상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묵상하는 시간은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독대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직장을 다닌다면 그 회사 회장님과 독대만 해도 아마 약간 떨릴 것입니다.
우리가 뭐 대단치도 않는데 사실 국회의원과 독대한다고 해도 살짝 떨릴 겁니다. 대통령과 독대한다면 많이 좀 떨리겠죠. 그런데 어, 하나님과 어, 독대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떨리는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독대를 하게 되면 떨린다기보다는 경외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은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스러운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본문을 통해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묵상이란 어떤 시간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성경 본문을 통해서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을 듣게 될 때, 그때 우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될 때, 그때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지금 내 앞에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만 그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은 내 앞에서 말씀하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조아리고 그리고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묵상 시간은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내가 묵상을 할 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릴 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때 아, 지금 내가 하나님과 독대를 하고 있다, 이것을 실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도 못 듣고 임재도 느끼지 못한다면 묵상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은 허공을 치는 어, 이야기와 같이 좀 매가리가 없는 거죠. 내게 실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되면 묵상은 시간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돼요. 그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그 기도 시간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묵상 시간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기도할 때도 하나님이 내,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면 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되고, 그러니까 기도 시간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도 어, 사모하게 되고, 그리고 기도도 사모하게 돼요. 그래서 기도를 하라고 하지 않는데도 계속하는 것이고, 묵상을 하라고 등 떠밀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묵상을 계속하게 되는 것은 내가 사모해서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을 묵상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을 못 듣게 되면 우린 평생 죽은 신앙인으로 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다면 우린 날마다 살아있는 믿음을 갖고 살게 돼요. 이것이야말로 어, 기독교 신앙생활을 하는 어, 재미를 맛보게 됩니다. 아주 신이 나고 그리고 흥겹고 그리고 신명나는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그러면 입에서 찬양이 그치지 않고 콧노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쾌지나 칭칭난에 그런 그 뭐죠? 어, 그런 민요를 부르듯이 찬양이 우리 마음속에 넘실거리게 됩니다. 그러고 보면 나의 영혼에 살고 죽는 것이 나의 성경 묵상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묵상할 때 아주 진지하게 묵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의 영혼의 생사가 나의 성경 묵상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묵상하는 첫 번째 규칙은 성경을 진지하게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규칙은 뭐냐면 성경을 읽은 후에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이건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율법책을, 자, 이거 한번 펴보십시오. 중요하니까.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자, 폈으면 봅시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율법책을 읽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묵상하라 그랬습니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랬죠? 실천하라 그랬습니다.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니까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묵상을 하려면 먼저 그 본문을 읽어야 됩니다. 아니면 성경을 일정 부분 읽어야 돼요. 그리고 성경 내가 읽은 부분 전체를 다 묵상을 못해도 그 가운데 어느 한 토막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성경을 한 장 읽었다면 한 장 전체를 다 꼭 묵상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열 장을 읽었다고 해서 열 장을 다 묵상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음, 이제 두 번째만 하면 맞춰요. 열 장을 다 묵상할 수도 없거니와 열 장을 다 묵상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열 장을 묵상한다 해서 다 좋은 것도 아닙니다. 성경을 읽었다면 성령의 인도와 감동을 따라서 한 본문을 정해서 그 본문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묵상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고 또 실천사항들을 찾아내고 또 내게 뭐 적용을 시키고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는 성경 속에서 발견한 진리를 내게 적용한 것을 반드시 실천하라는 것이에요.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나왔죠. <clears throat> 그럴 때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렇게 성경 읽기를 하고 성경 묵상을 하고 그리고 묵상을 통해 깨달은 진리를 내 자신에게 적용시켜 실천할 때, 그렇게 되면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복이 무엇이냐면 이 또한 이 땅에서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했는데, 이렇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받는 복이 무엇이냐면 삼 절에 나오죠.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씨절조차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다. 맨 마지막에 무슨 복이 주어졌냐면 형통함의 복이 주어졌어요. 성경을 즐거워해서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확정된 축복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세상에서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먼저 율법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묵상을 했어요. 순서가 중요하죠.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성경 묵상과 성경 통독은 다른 것입니다. 아예 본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은 여러분이 먼저 성경을 묵상해야 되고 그리고 은혜를 받아야만 성경 통독을 꾸준히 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영안이 열려야지만 성경 통독도 열린 영안을 갖고 할 때 은혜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상과 통독에서는 묵상이 먼저고 통독이 그 다음인 것이에요. 꼭 이 순서를 잘 지켜야 됩니다. 묵상과 통독 중에 하나밖에 할 수 없다면 묵상을 해야 돼요. 그런데 묵상만 하게 되면 이건 읽는 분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것 갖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독도 병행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직접 하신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자상하게 지시를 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놀랍게도 사도 바울이 그의 아들 디모데에게도 이렇게 성경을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성경을 묵상하라고 가르쳤다는 사실이에요. 성경 어디를 읽어봐도 그렇게 안 나온 것 같은데, 네, 안 나온 것 같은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개역 개정판에는 성경을 그렇게 번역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어, 뭐 좀 다른 사본이나 아니면 그 New King James Versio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것도 여러분이 펴보십시오. 이거 중요한 본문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 십오 절, 십육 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내가 도착할 때까지 너는 성경을 읽는 것에 전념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십오 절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그랬는데 바로 이 구절이 다른 사본에는 이 모든 것을 묵상하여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가진 New King James Version에도 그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가장 훌륭한 사본을 갖고 번역된 성경이 King James Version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이것이 훨씬 더, 어, 그 권위가 있는 번역이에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먼저 성경을 읽고 그 다음에 성경을 묵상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가 중요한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는 것이죠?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진지하게 묵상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온다는 것입니까? 우리의 신앙적인 성숙이 온다는 것이에요. 신앙적인 성숙이 필연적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하고 끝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 달, 일 년 하고 그만둬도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일을 평생토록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왜죠? 네 자신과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그러니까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디모데 자신의 영적 성숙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디모데의 성화를 가져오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영혼 구원과 그리고 신앙 성숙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을 한 번, 두 번, 세 번만 하지 말고 평생토록 계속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묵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우리의 신앙 인격의 성숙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 성경 읽기와 성경 묵상을 계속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자신을 구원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게 돼요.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의 감동으로 어떤 한 부분에 마음이 가서 자연스럽게 묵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묵상을 하려면 먼저 성경을 읽어야 돼요. 성경을 읽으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리고 성령의 감동 주심을 따라서 내가 묵상하고 싶은 부분을 택해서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내가 관심이 가는 부분이 있죠. 뭔가 감동이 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어, 내게 은혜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묵상하시면 돼요. 한 절이든 다섯 절이든 열 절이든 아니면 뭐 열다섯 절이든 묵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묵상을 하려면 먼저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는 성경 묵상 말고도 그냥 묵상을 하기도 해요. 예컨대 기도할 때도 묵상하기도 하고 산책할 때도 묵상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불 앞에서 멍 때리면서 뭐 좀 사색에 젖는다고 볼 수도 있죠. 뭐 바닷가에서 앉아서 그냥 멍하니 생각하기도 해요.
물론 멍하니 생각하는 것으로 끝날 수도 있고 쓸데없는 공상이나 상상을 하는 것으로 그래 끝날 수도 있지만, 그런 때도 우리가 먼저 성경을 읽고 그리고 묵상을 한 연후에 뭐 산책을 하게 된다면 그 성경 묵상이 산책하는 가운데서도, 산책하면서도 그 성경 묵상이 이어질 수 있죠. 그리고 내가 묵상을 하고 난 다음에 기도를 하게 된다면 기도할 때 또 잠시 묵상을 하더라도 헛된 그 공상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성경 묵상이 계속 이어져서 또 그 묵상이 더욱 심화 발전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읽기는 성경 묵상만 올바르게 하는 게 아니고 기도할 때 묵상이나 산책할 때 묵상도 올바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 묵상하면 잘못을 저지르기 쉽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지 않은 채 단순히 묵상만 하게 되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은 채 묵상만 한 사람들은 오히려 음, 쓸데없는 공상에 빠지기가 쉽고 나쁜 상상을 하기가 쉽고, 그래서 오히려 그런 묵상은 근심에 사로잡히게 만들고 불안에 빠지게 만들고 두려움을 심화시키고 오히려 우울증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묵, 모든 사색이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모든 묵상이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마음에 죄가 가득하면 자연히 생각도 죄악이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먼저 성경을 읽고 그 다음에 묵상을 하십시오. 그런 후에 기도할 때도 묵상을 하고 산책할 때도 묵상을 할 때 그 묵상이 은혜롭게 묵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성경을 읽고 묵상을 하십시오. 이 규칙을 준수하셔야 됩니다. 묵상 없이 성경만 읽는 것은 유익이 적습니다. 묵상을 하지 않은 채 단순히 성경 읽기만 해도 유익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묵상 없는 단순한 성경 읽기는 우리가 그 속에 감추인 진리를 깨닫기가 어렵기 때문에 유익이 적은 것이에요. 하지만 성경을 읽지 않은 채 묵상만 하게 되면 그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묵상하지 않고 기도할 때 묵상을 해. 그건 쓸데없는 공상, 망상으로 빠지기 쉬워요. 성경을 읽지도 않고 묵상도 하지 않는 사람이 산책할 때 사색을 해요. 그럼 묵상도 아니죠. 산책할 때 사색을 해. 그런 사색은 쓸데없는 사색, 헛된 공상, 오히려 망상, 그리고 불필요한 상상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는 반드시 성경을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성경을 묵상해야 됩니다. 이렇게 성경 읽기와 성경 묵상을 하는 사람은 산책할 때 묵상이나 기도할 때 묵상도 은혜로운 묵상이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런 규칙을 따라 묵상을 해야 되는가? 그것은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약속된 축복이 크기 때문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편 일 편 삼 절에서도 주님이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약속의 축복이 커요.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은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잎사귀가 푸르는 늙어도 결실하고 그에게 진액이 풍족해서 빛이 아름다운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세 번째 축복은 형통함입니다. 형통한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런데 그 형통한 삶에 대한 약속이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도 나와 있어요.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며 형통하리라. 그러므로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신 축복은 자타가 공인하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 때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꼭 성경을 묵상해야 됩니다. 오늘 두 가지 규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묵상을 할 때는 진지하게 묵상을 해야 돼요. 아주 그냥 만화책 읽듯이 그렇게 가볍게 대하면 안 되고, 그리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마지못해서 하는 그런 식으로 어, 묵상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두 번째는 반드시 성경을 읽고 그 다음에 묵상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이와 같은 규칙을 지키면서 묵상을 하신다면 반드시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축복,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묵상하는 성도가 되어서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